어, 제가 나왔습니다. 어, 한번 여러분에게 그 광복 칠십구 주년 맞이해서 어제 우리 교회에서 목사님들 설교 말씀 듣고 바로 지은 시입니다. 손 한번 낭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자유인의 빛 향기 시 남은 박완신. 포로 같은 쓰린 고난에서 자유를 빼앗긴 상해도 자유의 꽃은 피었네. 해방 안식 자유인의 무궁화 꽃으로 하늘이 선물로 준 그 자유의 빛 그리자. 자유를 알아야 자유하지 않겠는가. 진리가 자유케 하리니 하늘손 꼭 잡자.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만만세. 방방곡곡 하나로 태극기 휘날리며 애국 선열들의 독립정신 하늘이 피운 팔 광복 기도로 문을 연 대한민국 제헌국회 임시의장 이승만 박사의 요청으로 목사인 이윤형 의원은 두 손을 모았네. 민족의 고통과 호소를 들으시고 환희의 날을 주셔서 감사하나이다. 둘로 갈라진 민족을 신음하여 주시고 동포가 손잡고 웃으며 노래 부르는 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기를 기도하나이다. 민생의 풍랑과 세계 평화를 허락해 주옵소서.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감사, 기도. 가슴에 맺힌 한을 풀어버린 신원, 민족 고난의 대가로 주어진 자유, 그 자유 굳게 지켜 평화로 복임 통일의 길을 열자. 우상 포로에서 신음하는 자들에게 참 자유를 출애굽 이스라엘 민족 보며 광복의 빛 뿌리자.
불가능을 가능으로 하늘이 주어가 된 삶 살자. 갈등 숲에 쌓인 민족 인류의 하늘나라 편지로 하늘이 준 선물 수호하는 자유인의 꽃 활짝 피어 어둠 속에 헤매이는 동포 세계 인류에게 사랑, 생명, 자유, 번영, 평화통일의 빛, 향기 짙게 뿌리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박완신 총장님, 북한 선교를 위해서 앞으로 큰 일을 해주실 분이고.